사팔이 문덕배 어떻게 된 거냐? 현장에 있었잖아.
못 봤어.
사팔이 문덕배 심한주 그리고 경미 다 네 곁에서 죽어간 경찰이야. 그리고 너 박사 아들 정시현, 너 역시 경찰이고. 누구냐? 널 언더커버로 보낸 자. 경미랑 같은 보육원 출신이라는 거 알고 있다. 경미는 누구보다 널 잘 알고 있었고 경미가 죽지 않았다면 네 정체는 내가 벌써부터 알게 됐겠지. 이제 수민이가 네 정체를 알게 됐고 누군가가 네가 보는 앞에서 경미랑 똑같이 수민이를 죽이려 했다. 널 언더커버로 보낸 자 누구야? 그자가 경미를 죽인 거야. 넌 이미 알고 있었어, 그렇지? 누구야?